감사합니다. <laughs> 예, 오늘 보실 공연은 천국과 지옥이라는 작품입니다. 뮤지컬이고요. 원작 오펜바의 오페레타 지옥으로 간 오르페오를 원작으로 해서 젊은이들, 청소년들의 사랑과 우정 그리고 성장판을 저희가 다룬 작품이고요. 오늘 작품은 좀 특별하게 금산 간디학교에서 문화체험으로 해서 발표를 하게 되었는데요. 저희가 공연 중에는 원래 사진 촬영은 안 되십니다. 네, 사진 촬영을 원하신다면 후레쉬가 안 터지게 해주시고요. 사진 촬영보다 더 중요한 게 응원입니다. 응원. 네, 자제분들 잘할 수 있게 화이팅 해주시고 응원해 주시고요. 이 친구들이 어제 새벽 2시까지 연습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침에 7시에 일어나서 또 연습을 하고 공연에 들어갑니다. 그래가지고 조금 서툴고 조금 어색할지 몰라도 정말 진심을 담아서 하는 작품이기 때문에 응원을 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 극단이 밀양연극촌 같이 있는 연희단 거리표라는 극단이거든요. 지금 저희 배우분들도 지금 내일 모레 공연인데 지금 <laughs> 와서 공연도 봐주십니다. 그래가지고 전부 다 좀 응원이 될 수 있게 화이팅하게 해주십시오. 아시겠죠? 예. 한번 박수를 들어볼까요? 예, 감사합니다. 예. 이런 힘이 될 수 있게 많이 웃어주시고요. 노래 나오면 박수도 많이 쳐주시고요. 환호 많이 해주시고요. 그러면 여러분의 힘찬 박수 소리와 함께 공연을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누구일까요? 나는 신화 속에 나오는 인물 오르페오. 사랑하는 여인을 찾아 지옥까지 쫓아간 상징적인 인물이죠. 그러나 저는 이제 신이 아닙니다. 그냥 평범한 인간이죠. 지상에서의 제 이름은 이반석, 금산간디학교 신입생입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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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6살 때부터 어머니의 손에 이끌려 학원을 7개씩이나 다녔답니다. 저는 무지하게 싫어했는데 말이죠. 그러나 절 사랑하는 어머니에 대한 책임감에 이끌려 제 의지와는 상관없이 짜여진 각본처럼 끌려다니게 되었죠. 그러나 저는 언젠가부턴가 뭔가 다른 걸 꿈꾸기 시작했어요. 친구와 함께 갔던 뮤지컬 공연에서 저는 뭔가 벅찬 감동을 느꼈죠. 너무나 아름다운 노랫소리, 땀방울이 튀는 열정적인 춤, 관객과 배우가 하나 되는 자유의 몸부림. 그때 전 마치 제 몸이 풍선이 되어 뻥 터져버리는 듯한 해방감을 느꼈어요. 전 더 이상 어머니의 꿈이 아닌 제 꿈을 포기할 수가 없어요. 나의 꿈, 신화 속의 인물 오르페오가 그랬던 것처럼 나의 음악이 천상에서도 지옥에서도 이 세상에서도 감동을 줄 수 있는 그런 꿈! 나의 꿈! 뮤지컬! 그래요, 그건 뮤지컬이란 새로운 세계였어요. 강하던 날들에 우연히 스쳐간 꿈 하나, 그 꿈에 담아낸 뮤지컬, 그건 나의 꿈, 나의
그러나 세상은 항상 똑같은 꿈과 희망을 바라지.
어머니의 기대에 나의 발은 떨어지고
꿈을 포기하고 점점 작아지는 우리의 모습.
선생님들은 우리들을 완전히 불량이라 취급하지. 어른들의 기대 속에서
우리 이제 자신의 꿈을 스스로 키워나간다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사람들은 모르지.
그러나 우리는요. 한 번 더.
하던 날들에 우연히 스쳐간 꿈 하나,
나의 꿈을 잡았네. 바로 뮤지컬. 그건 나의 꿈, 나의 미래. 힘들어도 이겨낼 거야. 나도 할 수 있는 걸. 나의 꿈을 향해서 한 걸음씩 내딛는 거야. 한 걸음씩 이제부터야. 힘든 망하던 날들에 우연히 스쳐간 꿈 하나. 난 그 꿈을 잡았네. 바로 뮤지컬. 그건 나의 꿈, 나의 미래. 그러나 세상은 항상 나에게 똑같은 꿈과 희망을 바라지.
어머니의 기대에 나의 발은 떨어지고
꿈을 포기하고 정신을 나가는 우리의 모습.
선생님들은 우리들을 완전히 구제불능이라 취급하지. 어른들의 기대는 몸속에서
우리들 자신의 꿈을 스스로 키워나간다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사람들 모르지.
그러나 우리는요, 포기할 수는 없어. 이상 괜찮아? 이상 괜찮아? 빨리 잘해. 오늘 회식 할 수 있는 걸. 할 꿈을 향해서 한 걸음씩 내딛는 거야. 한 걸음씩 이제부터야.
자, 연습 끝!
난 꿈속에 살죠. 아직 이루진 못했지만 작은 소망을 모아 그 꿈을 이뤄가죠. 난 아직 어리고 부족한 것이 많지만 내 꿈, 내 사랑 한 걸음씩 더디게 느껴지지만 내 꿈, 내 사랑 지켜봐줘요. 조금씩 커가는 날. 난 왜 늘 이 모양이지? 혼자 연습 때는 잘도 하면서 무대에선 대책 없이 허둥대기만 하니 정말 답답해.
나 아까 심각해 보이던데 혹시 이 작품 오디션 보려는 거야?
내가 오디션 볼 실력이나 되나 뭐. 실력이 된다 해도 나설 용기도 없고 요즘은 도대체 내가 이걸 왜 하고 싶은지도 모르겠어. 막연히 열망하고만 있지 정작 아무것도 시도해보지도 못하고 시간만 흘려보내고 있어. 정말 답답하고 갑갑해 죽겠어.
에이, 졸업하고도 얼마든지 기회는 있어. 그러니까 그만하고 나랑 같이 가자. 이쁘다는 소리 듣고 다들 기대하고 있어.
잠깐만. 네가 일방적으로 정해놓은 약속에 내 의지와 관계없이 무조건 따라가야 해?
왜 그래? 오늘따라. 지금까지 잘해왔잖아. 사랑하는 사이라면 그 정도는 당연한 거 아니야?
난 나야. 내 기분에 상관없이 무슨 일이든 일방적으로 맞춰주길 바라는 네가 날 숨막히게 해.
설마 내가 널 사랑하는 걸 구속이라고 느끼는 말은 아니지?
미안해. 우리 여유를 두고 생각할 시간을 갖자. 그동안 단둘이 만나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어. 난 갈게.
화원아! 화원아!
어이, 친구들!
아이, 그렇죠!
난 도시의 전사 거리의 신들이 떠나버린 도시에 개같이 하며 노예처럼 살지. 그것도 나쁘지 않은 삶이야. 난 도시의 전사 거리의 신들이 떠나버린 도시에 개같이 하며 노예처럼 살지. 그것도 나쁘지 않은 삶이야. 하늘과 땅 사이에 끼어 어느 곳에도 속할 수 없네. 방황하며 사는 우리는 바로 어둠의 자식들이야.
죄송합니다. 아! 저기 혹시 우혁 선배?
누구지?
우혁이요. 맞죠? 아, 나예요, 화원이. 에오리디체. 후배 얼굴도 못 알아봐요?
내가 별로 모범적인 학생이 아니었거든. 관둔 지도 꽤 오래됐고 말이야. 그렇지?
Yeah!
아, 고마워. 근데 이 시간에는 어떤 일이지?
지하철 놓쳐버려서. 근데 형은 이 시간에 여기서 혹시 연습하나요?
요즘은 여기서 안 해. 안 해! 한때 정말 연습할 장소가 없어서 타일바닥에서 부르긴 했지만 오랜만에 답답해서 한번 나와봤어.
나왔어! 나도 요즘 정말 답답해요. 연습도 잘 안 되고 학교 생활도 재미없고 내가 뭘 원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내 삶이 불안하고 답답하기만 해요.
슬픈 노래가 너를 천국에 데려다주지 않는다. 슬픈 노래가 흐를 때 그 노래를 지그시 밟고 빙글.
하지만 네 생각 안 해. 지금 혹시 생각해. 지금 너의 마음이 어찌 알지. 네가 생각하는 그런 걱정들이 뭔지 알아. 알고 있어. 내가 도와줄게.
우리 함께하며 그대로의 자유로운 너의 모습 보여줘. 부드러운 선물처럼 우리에게 다가와줘.
나는 살기 위해 태어났을지도 몰라. 주말이면 미친 듯이 흥분을 하지. 모든 남자들을 춤을 출 수 있게 날 하고 춤을 추지. 그게 나의 생각.
누나 태국이며 울부짖어. 보다 밝은 세상 속에 빛이 되고 싶어.
세상 속에 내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 힙합은 my style, my style. 네가 감히 너와 날 한번 땡겨볼까나. 기다렸다는 듯이 날 비추는 여명 내 발싹이 떨어지네.
나도 세상에 나가고 싶어. 당당히 내 모습을 보여줘야 해. 그토록 오랫동안 움츠렸던 나에게 하늘로 더 높게 펼쳐 보이게.
천국에 데려다주지 않는다. 슬픈 노래가 흐르고 그 노래를 지그시 밟고
세상 사람 모두 너희들이 선택나서 할 수 있게 뭐 당신들이 보여주는 관심들이 정말 우리를 위한 것들인지 잘 생각해봐.
어른들이 알지 못한 우리만의 생각.
당신들이 알지 못한 우리만의 세계.
HIP HOP. 우리들의 삶, 우리들의 힙합.
노래가 너를 천국에 데려다주지 않는다.
그 노래를 지그시 달고
멋져요.
오빠. 쟤 누구야?
넌 몰라도 돼.
오빠.
비켜.
나도 배우고 싶어. 그래, 뭘 가르쳐줄까? 힙합? 힙합! 힙합!
봐라! 봐라!
이 자식 누구야?
미안해, 형. 우리 학교 친구야. 오르페오를 맡은 반석이.
후배? 근데 웬 후배가 이렇게 늙어 보일까? 예의가 없군, 후배 양반.
난 이런 양아치를 선배로 둔 적이 없어. 자유가 필요하니 어쩌냐 한 이유가 고작 학교도 안 나오고 밤마다 거리에서 춤이나 추는 이런 양아치들 때문이었어? 나에게 구속한다고 뭐니 한 이유도 이런 양아치들 때문이냐고.
무슨 헛소리야. 말 조심해. 그리고 형은 학교가 싫어 다운타운으로 내려갔지만 그래도 엄연히 선배는 선배야.
그럴 필요 없어. 난 다시 학교로 돌아가지 않을 거니까. 선배 대접 따윈 사양하겠어.
돌아가. 우린 이제 끝났어.
내가 널 지켜주고 보호해줄게.
쌩 쇼를 하는구만. 야, 영화를 찍어라 찍어.
야, 우리가 좀 도와주자. 코러스!
코러스!
마이크!
마이크!
조명!
사랑해!
카메라!
카메라!
레디! 액션!
돌아가자. 넌 이런 양아치들이랑 어울리지 않아. 시끄러 이 양아치들아!
뭐? 양아치? 얘들아. 아? 우리 보고 양아치란다. 이치가 있었는 쫌팽이가.
비켜! 니네가 나설 일이 아니야.
비켜? 비키야, 이 쫌생이가 너랑 놀고 싶다는데. 이게 뭐야?
안 돼!
이봐, 거지 같은 양아치들은 원래 이러고 노는 거야.
그만해!
아이.
이 녀석 네 애인이야? 자식 꽤 순정파인데 싫다는 여자 두 명 따라다니고 말이야. 그럼 이제 선택할 때가 됐군, 에어리디체.
무슨 말이에요?
학교를 잘 다니는 모범생이 될 것이냐, 진정한 자유를 찾아 떠날 것이냐, 사랑이냐 자유냐, 어떻게 할 거야?
난 학교 생활이 지겨워. 답답해.
그럼 나와 함께 가자. 다운타운, 우리의 해방구역으로.
봐봐! 봐봐! 허원아, 네가 원하는 자유를 찾았니? 너에게 부담될까봐 아무 말 못했어. 널 사랑한다고. 지금 너의 그름 아끼는 너를 보며 기다려 내게 기대오기를. 너가 보이는 곳에 서 있잖아. 널 기다리는 것만으로도 난 행복해지는데 널 사랑해 수없이 말해왔어. 아무도.